대한민국 남자들의 뇌가 섹시해지는 맞춤형 지식 토크쇼. 잡학다식한 남자들의 히든카드 M 십육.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서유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잡식남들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다기보다는 조금은 disappointment 하네요.
왜요?
네. 아, 지난번 보니까 에스엔에스에 아, 어떻게 다른 남성 배우와 함께 아주 발그레해지시는 사진을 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어. 어.
정말로?
예, 인터넷에 올리셨더라고요.
어. 어, 지금 굉장히 날조와
우리랑
네네네.
선동을 하고 계신데요. 남자 배우만 계신 게 아니라 주인공 여자 배우, 그리고 또 하나 여자 배우, 저까지 네 명이었습니다.
네네. 네네. 가장 그래 친해 보이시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누구 옆에 있었느냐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은편에 있었어요.
서운한 거는 사실 뭐 그분하고 찍었다고가 아니라 우리하고 있을 때는 사실 한 번 찍은 적 없잖아요. 한 번도 없지 우리. 사실
아니, 용진이 형이 저번 주에 고백했잖아요.
음.
음. 자기랑 안 찍어준다고.
한 주 동안 얼마나 괴로웠으면 진짜 딱 퇴근한 아빠야.
아니,
<laughs> 근데 진짜 어때요?
예.
촬영 이렇게 해보니까? 어, 저도 아직.
거기 계신 분들은 이제 예능이 더 어렵다, 뭐 이렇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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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겠죠.
얘기하시고.
아.
배우분들은 그 얘기 하더라고.
예.
예능 어렵다고.
왜냐면 정해진 게 없으면 갑자기 우리가 원래 정해지지 않은 질문을 확 해버리면 얼어버려요.
당황하는 거지.
근데
어.
당황하는 거죠.
너는 왜 예능을 더 쉬워해?
그러니까 왜 그럴까?
너 배우가 아닌 거야, 그러면.
진짜 우리 사장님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자, 잡식남들의 토크 배틀 M 십육. 오늘의 주제를 공개합니다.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 뜬구름 잡았던 사나이들의 로망이 현실이 된다. 고구마 먹은 듯 꽉 막힌 출퇴근길은 순간 이동으로 한 번에 해결. 이불킥 날리고 싶은 기억들도 한순간에 싹 날려주는 내 삶을 백팔십 도 바꿔줄 미래의 첨단 기술들. 출시만 한다면 당장이라도 사고 싶다. 빚내서라도 사전 예약하고 싶은 미래 기술 십육.
잡식남들이 좀 생각했을 때 이 기술은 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미래 기술이 있습니까?
저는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항상 강아지들이 요즘 이제 한창 또 수컷의 어떤 그 본능에 충실할 때인데, 그래서 dognoid 로봇 같은 걸 만들어서 아이들을 좀 행복하게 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베개만 있으면 강아지도 굉장히 좋아하던데.
에이, 그건 굉장히 폭력적인 거예요.
아니 배, 아니 뭘 폭력해.
어, 자기가 좋아하는데.
나는 하지 말, 나는 하라고 안 했어.
자, 사람한테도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걸 하면 뭐 가능은 하겠지. 하지만 그게 리얼하겠냐고.
아니 형 저번 주에는 뉴욕 한복판에다가 저거 만들자고 했던 사람이 어, 구름공, 어, 도그파이 만들면 되겠네요.
파이, 어, 도그파이 만들면 되겠네. 도그파이.
괜히 들었죠, 오늘도.
저는 예전에 그 드래곤볼이라는 만화 굉장히 좋아했었었는데 제일 부러웠던 건 저는 순간이동.
어.
음.
순간이동할 줄 알아요? 손오공이?
아니, 슝, 슝 하면 착 사라지잖아.
하죠.
안 보, 그 이걸 모르면 안
너
아, 새로운
보신 거야.
드래곤볼도 안 봤어?
아, 저 마인부까지 다 봤는데.
안 봤어요? 너 계왕도 같이 죽잖아요, 셀이랑.
제가 부름합니다.
와, 진짜?
네.
진짜?
이것도 몇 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와, 이렇게 항상 새롭냐?
예.
아니, 부루마라니.
<laughs>
부루마가 누구랑 결혼하지 않나?
베지터랑.
베지터.
그지더라, 어.
베지터랑 결혼해요?
네.
예.
애 낳아요?
네.
나왔죠.
그럼.
베지터는 근데 외계인이잖아요.
아, 손오공도
아니,
손오공도
마찬가지잖아요.
손오공도
외계인이지.
아, 손오공이 외계인이야?
손오반이랑 뭐 손오천이랑.
어.
<laughs> 뭘 보신 거예요?
원숭이, 원숭이 아니야, 걔는?
아.
아유.
손오공이 못 쓰고 있어요, 혹시?
손오공?
저팔계 나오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손오공 그 머리 이거 쓰고 있잖아.
군두운을 타요? 아니면 슈퍼보드를 타요?
슈퍼보드는 아니지, 드래곤볼은.
아, 지금 섞였어요. 짬뽕 됐어.
쌍갔어.
짬뽕 됐어요.
근데 어쨌든
진짜야.
네네.
난 그게 너무 부러운데 그냥 현실적으로 내가 내 몸을 분자 단위로 쪼개서 다시 조립만 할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플라이라는 영화잖아.
그렇지 않아요?
아, 플라이. 맞아, 맞아,
플라이라는 영화.
아, 그래요?
맞아.
이 분자를 이 안에 들어가서 내가 맨몸으로 딱 들어가. 그러면 여기 있는 분자를 팡 해가지고 저쪽 그 캡슐로 다시 팡 합해져요. 근데 거기에
아.
파리 한 마리가.
파리 한 마리가 들어간 거야.
맞아. 그 여자친구가 이제 집에 놀러 왔는데 이렇게 이러면서 하잖아요.
네네.
아, 나 진짜로 너무 충격이었어.
예, 이게 천, 천장에 붙어서 막 이러면서 막 물 뚝뚝
네.
어, 점점점 파리가 돼가는 거야.
떨어지는 거. 예.
어. 아니, 그런데 이런 얘기를 저희가 하면 할수록 좀 안타까운 게 기계가 사람을 대신한다고 하잖아요.
한 명 대신했잖아요, 지금.
<laughs> 예. 아, 그런 것도 있고 또 우리가 생-, 상상하는 외계인처럼 머리는 커지고 이, 이 배는 나오고 팔다리는 <laughs> 가늘어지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티처럼. 팔다리, 팔다리는 가늘어지고. 예.
근데 이제 진화의 과정을 살펴보면 우리가 머리를 많이 쓰니까 머리가 큰 쪽으로 진화할 거야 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용불용설이에요.
그렇죠. 음.
많이 쓰니까 이게 발달할 거다인데 실제로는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진화를 할 거냐는 사실 성선택이 되게 크거든요. 네. 점점 머리는 큰데 팔다리가 가, 그 가늘어진 사람을 선호할 거냐, 아니면 오히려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뭐 팔등신의 좀 약간 근육질의 남자를 선호할 거냐라고 한다면 오히려 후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네. 음. 네. 어, 네. 빚을 내서라도 사전 예약하고 싶은 미래기술 십육. 음. 과연 어떤 키워드들이 등장할지 사이드 카드 만나볼게요. 어, 유전자 가위?
오감 미디어. 짝짝꿍이 좋다.
어, 어, 인공자극 너무 좋네요.
칼로리는 더 좋겠다.
근데 여자 입장에선 좋을 수 있죠.
네.
여자 입.
저도 지지해요.
여자 입장에선.
음. 자, 뭐부터 만나볼까요? 프리크라임. 영화 제목 같은 이름이에요.
음.
이게 뭔가요?
그러니까 이게 영화의 제목 같은 게 아니라 진짜 이게 영화로 나온 거야.
아, 그래요?
마이너리티 리포트 보면은 톰 크루즈가
어...
난 얼마 전에 봤어, 심지어.
탁탁탁 해가지고 범죄자를 미리 예측하잖아요.
마이너티
맞아요.
그것처럼 범죄를 미리 예측해서 미리 차단한다라는 개념이야. Pre-crime.
어, 어떻게요?
요즘에 얘기하는 이 pre-crime 같은 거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 뭐 얘기했던 그런 데이터들을 쭉 모읍니다. 그래서 이제 분석을 해요.
음.
그래서 예를, 그렇죠.
빅데이터 분석이네요.
빅데이터 분석을 해서 예를 들어 뭐 절도 사건이 많이 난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미리 확률로 계산을 해갖고 그쪽에 딱 최적화된 어, 경찰 병력을 이제 배치를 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뭐 한 데가 있어요.
음.
지오프로스라고 그래갖고 어느 지역에 가면 어느 어떤 범죄들이 일어날
음.
네.
수 있으니 조금 더 어, 그쪽에 치안을 강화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범죄율을 낮췄고요.
네.
우리나라도 점점 낮추는 이런 뭐 형태를 가고 있습니다.
예. 아니 뭐 이렇게 좋은 취지로 사용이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좀 더 나아가서 예를 들어서 우리 뭐 메신저 같은 거를 본다던가 이런 건 아니죠?
음.
그것도 양면의 칼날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그 미국에서 폭로되어 있었던 내용들은 이미 많은 것들을 이제 도청을 하고 있고,
근데 예.
하고 있다.
음.
그래서 대화 내용 중에 뭐 테러라든가 범이라든가 뭐, 뭐 총기라든가 뭐 이런 내용이 나오면 자동으로 이제 몇 회 이상
그치, 그치.
음.
언급이 되면 다 이제 가게 돼 있거든요. 시스템이 좋아요. 사실 저는 저의 사생활을 좀 희생해서라도 어차피 불특정 다수의 정보를 이제 얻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인데, 문제는 좀 어떤 제삼의 좀 믿을 만한 또
예.
그게 쉽지가 않지.
어떤 감사 기관이 있지 않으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 감사기관도 결국은 그 휘하에 들어가게 되기 때문이죠.
음. 근데 이제 우리가 동네에 씨씨티비가 오백 개가 들어온대 그러면 반대할 사람이 거의 없어요.
맞아요. 네.
근데 실제로 그게 우리를 감시하기 위한 훌륭한 도구로 사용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반대를 안 하면서 뭐 사생활 침해는 우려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사실은 좀 안 맞을 수도
음.
그럼
있죠.
자, 다음 사이드 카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자 가위, 예, 많이 들어봤어요. 예.
이게 가장 사실 핫한 기술 중에 하나고요. 사실 저는 이거를 히든카드로 하려고 했다가 이제 좀 내려놓은 부분들이 있는데 뭐 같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재밌어요, 사실. 그리고 놀라워요. 유전자의 내용물이 뭘까요? 우리가 맨날 유전자, 유전자 이야기를 하잖아요.
단백질.
디엔에이?
디엔에이, 디엔에이 이제 유전자를 담고 있는 그릇이에요.
네네.
어떤 형태로 담겨져 있는가? 정보가 하드디스크에 있으니까.
꼬아놓은 사다리.
그렇죠. 그 이중나선 구조는 디엔에이를 말하고 그 안에 이제 정보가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정보가 뭐냐?
음.
이거를 번역을 하면 뭐가 나오냐면 바로 말씀하신 것처럼 단백질이 나오고 효소들이 나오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 우리가 공통적으로 다 가지고 있는 건 인슐린. 인슐린이라고 하는 단백질 어떻게 만드는지 설계도가 유전자라고 한다면 손상이 되어 있는 유전자를 가위로, 이 부분 손상이 돼 있어요.
음.
가위로 잘라내고 정상적인 유전자를 거기다 붙일 수만 있으면 유전병이 치료될 수 있겠죠.
완벽하게 출.
어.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자를 수 있는 가위의 기술이 바로 지금 여기서 말하는 유전자 가위입니다.
야.
근데 난 궁금했던 게 유전자라는 게 어디서 뽑아도 다 똑같잖아요.
그죠? 다 똑같죠?
근데 그걸 다 바꾼다는 거야? 아니면 한 군데만 바꾸면 자동으로 다른 데가 바뀐다는 거야?
아니, 태어나기 전에, 그러니까 맨 처음에 수정될
아, 수정체일 때?
이게 너무 근데 핵심적인 질문이에요.
때 그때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성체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한정이 되어 있고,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을 것 같아요.
음.
장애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 아이가 있어요.
음.
예를 들면 일형 당뇨병이 걸릴 가능성이 높아.
네네네. 네.
이런 애들한테 그 부분 결함 있는 유전자를 잘라내고 정상적인 유전자를 넣어주게 되면 정상이 될 수 있겠죠.
음. 네.
음.
이제 배양을 외부에서 해서 집어넣는 식으로 어떤 기술 개발은 하고 있죠.
아니, 그건 안 돼. 아.
실제로 제 주변에 실화입니다. 제가 지켜봤던 실화인데 네. 암투병을 하는 여자, 그러니까 언니가 있었어요. 그 언니가 이제 암이 유전인 거예요. 약간 희귀암?
아,
음.
희귀암 유전인데 수정란을 여러 개를 만들어서 그 수정란을 다 검사했어요.
아,
아.
검사해서 그
정상적인 거를.
디엔에이 검사를.
암 유전자가 없는 수정란을 이식을 해가지고 무사히 아이를 출산해서 잘 자라고
와.
그 그런 경우에만 법적으로 가능한 거죠, 그런 게.
있습니다.
뭐 지금은 사실 수정란을 이제 유전자를 조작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실험 같은 거는 금지가 돼, 우리나라는 금지가 돼 있기는 해요.
먼저 수정란. 음.
근데 이제 미래에 어 정말 부작용 없이 어느 정도 편집이 가능해지면.
네. 예.
그래서 이 유전자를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 자체에 대한 뭐 찬반 논란이 있겠습니다만 여튼 지금 현재도 굉장히 광범위하게 특히 이제 농산물 분야에서는 굉장히 광범위하게
예, 뭐, 참 잘 쓰면 굉장히 좀 획기적이고 의학이나 뭐 생물 분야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예, 위험하기도 하고.
네.
어 그래서 실제로 여행 비둘기라고 하는 게 그 북미 쪽에 있었어요. 이게 엄청나게 번성했었는데 어떤 개체의 특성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멸종을 해버렸어요. 마지막에 있었던 개체가 천구백십 몇 년도에 이제 사망을 했거든요.
야.
근데 이제 걔가 박제가 된 상태로 이제 보관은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럼 그 디엔에이를 뽑아내서 일부를 잘 분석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기존의 비둘기와 어떤 관계를 찾아가지고 적절하게 제대로 삽입을 해준다면 그 멸종됐었던 애를 다시 복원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이런 식의 순기능들도 있는 거죠.
네.
매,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쉬운 기능이야? 이러면 이제 공룡 복원해가지고 막 공룡들이 날아다니고 물어뜯고 한다고 이제.
근데 매머드는 나 될 것 같잖아요.
그렇죠.
나 보고 싶은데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그러니까 항상 걱정이 되는 건 인류가 기술이 발전하는 건 너무나 좋죠. 근데 기술이 발전하는 것에 대한 책임도 인류가 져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일부 사람들이 잘못한 걸 전 인류가 책임져야 된다는 건 당연히 반대잖아요.
네.
저도요.
그렇지만 매머드 고기는 먹어보고 싶어요. 옛날에 빠에서 옛날에 빠에서 너무 매머드 고기를 맛있게 먹더라고요.
를 먹고 싶다고요? 아, 만화에서 이렇게 너무 통고기.
만화에서. 네네. 매머드 고기를 예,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고인돌 고인돌. 아. 유전자 가위를 잘하면 이제 나중에 우리가 혹시 검찰 출석할 때도
<laughs> 네.
이렇게.
아, 정말이야. 거짓말 테스트도 거짓말했을 때 나오는 디엔에이 뭐 그거를 딱 바꾸면 거짓말해도 안 나오잖아.
그렇지, 그렇지.
응.
예.
그 거짓말 테스트 하니까 유리 씨가 거짓말했다 걸린 게 생각이 나네요.
뭐, 뭐 거짓말해?
정영진 씨 좋아하시잖아요.
관심 있다. 좋아한다.
그러니까 아니요?
아.
아!
진실은 드러나는 거예요.
<laughs> 넘어갈까요?
네.
네.
<laughs> 예. 자, 다음 카드입니다. 슈퍼 귀. 이게 뭐죠?
슈퍼위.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소머즈라고 하죠. 몇 킬로 밖에서도 소리를 듣는.
어, 그거 기억나세요? 소머즈?
저도 소머즈 소머즈에서 그 뭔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예.
그러니까
사람이더라고요.
아, 정말?
대명사가 됐어.
아, 약간 소머즈 소머즈.
네.
몰라?
잘 듣는 여자 소머즈, 힘센 남자 슈퍼맨.
사람들을 모르네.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어,
듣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싫을 것 같아요.
왜요?
그냥 적당히 듣기 싫은 소리는 안 듣는 게 좋은데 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저 멀리서 스태프들이 허준 씨 욕을 하는 거예요.
누가?
<laughs> 아, 다 들린다 생각해보세요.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은데?
그럼 그럼 화장실에서 지금 막 뿌직뿌직뿌직 하는데 막 소리 들릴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어떤 원리인지 한번 물어볼게요. 어떤 원리예요?
미국 대학에서 지금 어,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임상 실험하고 있는.
예, 시, 예, 실험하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소리를 전자 신호로 바꾸는 거예요.
프로토타입?
아.
음.
어.
범위도 더 큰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저주파나 고주파를 못 듣잖아요. 주파수가 정해져 있는 음역대가 있는데 그거 이상도 들을 수 있는 거죠.
네네네.
네.
음, 네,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캐나다의 또 이제 어느 기업에서 만든 bionic 렌즈라고 하는 거는 그 렌즈 테두리 부분 있잖아요.
어.
거기를 뭐 이제 은박지 같은 걸로 했다, 알루미늄으로 한 거예요.
어.
반사가 되도록.
어.
은박지?
고양이가 그 뭐 밤에 보면은 이렇게 레이저 쏜다고 하잖아요.
어.
아, 네.
그래서 반사를 되게 만들어 갖고 집광력을 훨씬 높였대요. 그래서 어두운 데서도 지금보다 세 배 이상 잘 보이게 하는 그런
음.
음.
렌즈들도 나왔다고는 해요.
근데 어쨌든 간에 빛이라는 게 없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영국에서는 뭐가 나왔냐면 적외선 안약이에요.
예.
어?
그래서 예, 그거를 이제 눈에다 이렇게 넣으면은 깜깜한 밤중에도 한 오십 미터까지는 보이는 거야.
그 초록색 막 이렇게 그걸로?
그렇지, 그런 식으로.
아, 적외선 카메라처럼?
그렇죠.
좀 더 그러면 이제 특수부대들이 예전에는 원래 적외선 카메라 탁 끼고서 이렇게 하고서 이거 하고 다녔잖아요.
아니야, 탁탁.
근데 자, 작전 뭐 알파팀 뭐 들어가라. 그러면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얘기 들었었는데 그 안에 있는 이제 보이게 해주는 것이 클로린 이식스라고 하는 이제 엽록체에 원래 들어있는 성분을 가지고 만든 거래요. 근데 얘가 그 심해어 있잖아요. 심해어들은 빛이 전혀 안 보이는 데 살잖아요.
어.
음.
이들이 가지고 있는 성분 좀 추출해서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만 넣으면 되는 거고 렌즈만 끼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거의 시판 직전까지 왔는데도
음.
음.
안전성에 있어서 아직까지는 좀 보장되지 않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기사에서 이런 걸 봤어요. <laughs> 저는 오십 년 정도 되면은 이 인공지능이랑 사람의 뇌랑 결합을 해서
음.
아, 무서워.
음,
증강뇌.
증강천재.
음.
증강천재.
예, 증강천재가 태어날 수도 있다. 뭐 이런.
역시 마찬가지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재판을 이제는 사람이 할 필요가 없는 시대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영국과 미국 대학 연구팀이 인공지능 재판관을 개발했거든요.
음. 네.
실제 사람 재판과 유사율이 한 칠십구 퍼센트 정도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야.
이제는 판사가 굳이 앉아서 땅땅땅 두드릴 필요 없이 그냥 어떤 어떤 사건 딱 넣으면 끝.
아유, 그러면 우리 정영진 씨가 로스쿨을 중퇴한 게 정말 다행이네요.
네.
신의 한 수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미래를 본 거죠.
돈도 아끼고.
그래서 미디어 신문사를 차렸다가 아, 이거 오래갈 직업이 아니구나 <laughs> 라고 해서 이쪽으로
에헤.
예.
달아주셨습니다.
아, 방송인은 좀 오래 갈 것 같습니까?
요거 지금 이 년 봅니다. <laughs> 이 년 이상 못 가요.
어, 내가 생각한 것보다 길게, 길게 보는데? 네.
이 년만 갈 겁니다.
<laughs> 다음 사이드 카드입니다. 오감 미디어.
하, 정말 이제
아, 이거는 진짜 기대돼.
이게 뭘까요?
축복입니다. 오감 미디어는 축복이에요. 만약에 유리 씨가 티비를 보는데 이준기 씨의 체취가 티비를 통해서 나오는 겁니다.
오.
이준기의 냄새. 그러니까 오감 미디어, 즉 우린 지금까지 눈과 귀 요 정도로만 어, 받아들였다면 이제는 뭐 눈, 코, 귀, 혀 뭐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미디어 시대가.
예.
에? 그리고 실제로 우리 국내 연구진이 사람보다 백만 배 더 민감한 전자혀를 개발했거든요.
아우, 전자 혀는 되게
그게 낫지.
눈도 안 떠도 돼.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음, 이렇게.
왜냐면 예를 들어서 뭐 실험을 하는데 똥맛을 봐야 돼요.
네.
적으로 분석해요.
맛을 분석적으로 하고 한다고 똥을?
똥맛을
아니 왜, 왜, 아니 당뇨병 있는 환자들 예전에는 오줌도 의사 선생님들이 직접 찍어도 맛을 보셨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지금은 그냥 채혈 조금만 하면 돼요.
음. 오늘 의상 색깔도 약간
아!
어!
그쪽으로.
예.
제대로야, 똥유리.
예. 변유리로 합시다.
변유리, 어,
똥유리는 좀 그래.
안 돼, 안 돼. 변유리 씨가 실제 있을 수 있잖아.
똥유리도 있을 수 있어요.
똥유리 넘지. 똥유리 넘지, 마.
똥씨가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모르게.
여기 얼굴에 지금 똥 합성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연구진 여러분, 서유리는 똥맛을 볼 의향이 있다고 합니다.
아하.
갑자기 오감 미디어 얘기하다가.
아, 그래서 네, 오감 미디어를 실현하는 기술을 single media multi device.
<laughs>
어.
근데 지금 이천십사 년에만 해도 프랑스가 한 삼백이십 가지의 냄새를 음. 이게 메신저를 통해서 보낼 수 있는 이 기술을 지금 어, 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더 발전하면 뭐 어떻게 되냐면 지진 같은 거나 태풍이 딱 왔다 이러면 집안에 가스 밸브 같은 게 자동으로 잠기게 해준다거나 그래서 이런 사고 같은 것들 문을 뭐 열게 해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어, 충분히 또 활용할 수가 있다.
음.
이런 걸 우리가 좀 긍정적인
아, 너무 부정적인 것만 얘기하지 마.
부정적인 건.
부정적인 거는 이제 난 원하지 않았지만 응가 냄, 응가 맛을 느껴야 돼.
아, 그거는 조금.
아, 부정적이다.
그럴 때는 유리한테 이제 문자를 해서
아.
대신 좀 맡아.
대신 좀 맡아달라.
와라. 음. 내가 전송해줄게.
네.
휴대폰으로 오는 거지.
봐봐, 포디 영화를 보는데 이번에 검찰청 앞에서 그 뿌리신 분 있잖아요. 조사받고 나오신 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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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모든 오감 만족 그 미디어로 설정을 해놓고 보고 있었으면 어!
네.
<laughs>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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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네.
다음 카드 갈까요? 응가에너지.
어, 유리 에너지다.
어? 아니, 아니, 진짜 왜냐면 우리 여태까지 한 번도 안 하셨잖아.
예.
어.
한번 하세요, 소개.
뭐를요?
소개.
아,
응가에너지 뭔지.
제가 어떻게 소개를 해요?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뭐.
예. 아니, 그냥 바이오 에너지 아닙니까?
어, 맞아.
어, 그쵸.
응가에너지 같은 경우는 화석 연료를 좀 대체하는 에너지를 말하는 거예요. 좀 신기하게도 제가 초등학교 때도 앞으로 삼십 년밖에 못 쓴다고 했는데 지금 한 백오십 년 정도 늘어났단 말이에요.
그 당시 기술로 못 찾았던 걸 이젠 찾은 거죠.
그렇죠. 찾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예.
왠지 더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효율성이 좋아진 거지. 옛날에는 일 킬로미터당 뭐 한 시간을 뗄 수 있으면 지금 일 킬로미터당 세 시간, 네 시간을 떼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여러 가지 이유가 있.
그렇지만 이제 누구나 동의하는 거는 그래도 제한이 되어 있잖아.
네.
그렇지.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할 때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우리의 응가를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는
음.
음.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좋다.
네.
그쵸, 뭐 이게 사람 응가로도 되면은 만약에 소라던가 닭이라던가 이런 가축의 분뇨로도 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기본적으로 응가를 잘 말리면 연료가 된다는 거 우리가 모두가 동의하실 거고요. 이제 올해 영국의 한 대학에서는 이제 소변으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어떤 미, 그 미생물 연료 전지도 개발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변, 대변 하나도 이제 버릴 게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뭐 이제 화석 연료를 대체할 여러 가지 뭐 대체제로 지금 꼽히고 있는 게 바이오 연료도 있어요.
네.
뭐 사탕수수라든지 아니면 뭐 밀, 옥수수 같은 데서 뭐 전분 같은 걸 잘 원료를 이용을 해서 에탄올을 뽑아내는 거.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어 바이오 에탄올 혹은 뭐 바이오 디젤이라는 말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저 경유 넣으신 분들은 스스로는 모를 수 있어도 그 경유의 이 퍼센트는 현재 바이오 디젤이에요. 네, 그래서 수입해온 그 뭐 팜유 같은 거에서 뽑아낸 에탄올 섞어 쓰는 거거든요.
어. 예. 어, 정말 깊이, 저희가 깊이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얇게 들어가도 굉장히 흥미로운 미래 기술들입니다.
음.
네.
히든 카드 네 장을 제외한 열두 장의 사이드 카드가 모두 공개됐다. 이제부터 M배지를 차지하기 위한 사나이들의 본격 토크 배틀이 펼쳐진다.
자, 이제 잡식남들의 히든카드 오픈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 전에 저의 히든카드를 <laughs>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미래 기술의 풍운합니다. 저희 히든카드 나와주세요.
어?
어?
여자네?
아, 안녕하세요.
공대영이다! 처음 뵙겠습니다. 공대영이다! 에프학점 공대영이다!
개인이 인공위성을 띄우자라는 주제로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돈이 없어 그 꿈을 접어야 할지도 모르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아니, 근데 미디어 아티스트 사실 좀 생소한데요.
네.
어떤 직업인가요?
이제 미디어 아티스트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방송도 나오고 여러 가지 매체도 이용을 하고 에스엔에스도 이용을 해서 내가 하는 짓거리들을 계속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뭐 질문 같은 거 던지는.
아, 예. 음, 예. 아무래도 좀 인공위성을 쏘고 난 다음에 좀 약간 유명세가 있어서 그게 좀 먹고 사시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멋부린다고 다 거절을 했어요. 그 다음에 뭐 광고나 이런 것들을. 그거는 멋이 아니다. 반지 떨어진다. 뭔지 안 팔겠다.
이런 분이, 이런 분이 노벨상을 거부하죠, 보통.
음, 맞아. 너
<laughs> 뭐 그런 수준은 전혀 아닙니다만.
예, 예.
아니, 과학자랑 안 과학자랑 어떻게 구별하는 거예요?
나도 궁금해. 과학자가 뭐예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과학자다 뭐다 이렇게 나누는 게 좀 촌스럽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같은 특히 시대에는 뭐
음.
어...
인터넷 찾으면 다 지식이 나오는 건데.
어, 인터넷으로 보고 쐈어요?
그렇죠. <laughs> 왜 이렇게 놀라시는 거예요?
뭐 인터넷에 보면 인터넷 보면 우주선도 쏠 수 있어?
우주선은 못 쏘죠.
예.
인공위성을 썼다니까요.
아, 인공위성.
네.
예, 예.
다만은 한 사억 들었을 것 같습니다.
인공위성은 돈 얼마 들었어요?
우와, 사억 들었다고요?
네, 네.
잘 사시네, 집이.
뭔가 집이 있으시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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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벌어서 한 겁니다.
사억을 어떻게 벌어요?
사업을 어떻게 벌어요?
이게 사억을 벌려 그러면 안 벌어지는데 쓰게 되면 갚게는 돼요. 저는 그렇게 아, 저는 땡겼었죠.
그거는 좋은 말이네요. 아, 땡겼었다고요?
예. 땡겨 쓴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인공위성을 만들다 보니까 기술적인 이 그 레벨이 좀 올라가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관련 알바들 같은 게 뭐 뇌파, 네, 그런 거 세죠.
페이가 셉니까?
그러면 본인이 원래는 과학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우주선 쏘는 데 대한 지식을 원래 제반 지식을 갖고 있던 상태가 아니에요?
네.
아니죠. 저는 작가였어요.
정말?
아니, 그러니까 공대를 나오긴 했는데 곧 그때는 공부를 못 했으니까 전혀 안 했었거든요, 저는.
음, 예. 어우, 참 재밌네요. 혹시 앞으로 또 좀 만들고 싶은, 개발하고 싶은 게 있습니까?
뭔가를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보여줬는데 그게 정답이 있지 않은 어떤 짓거리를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우라늄 목걸이도 그런 식의 어떤
음. 우라늄 목걸이요?
다 알고 계신 줄 알았는데.
예?
지금 있어요? 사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그 안전한 거예요?
로봇이니까.
아, 남한테만 팔고 본인은 안 해요?
아니 이제 팔려고 십억에 내놨는데 팔지는 못했고
아.
예, 십억이요?
이제 네네네. 그러니까 네 목숨값이다. 이게 이제 죽고 싶은 사람은 이걸 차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팔았는데
진짜로요?
아니 그러면 그 사람한테 돈을 줘야지 왜 본인이 돈을 받고 나서 죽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
죽을 사람이니까 그 돈을 이제 예, 예, 예.
죽으면 뭐 할 거냐? 어차피 썩은 몸.
그렇죠. 그러면 나는 이제 예.
아, 십억을 나한테 주고 죽어라.
이제 그런 식의 것들을 이제 계속
아,
예, 아니 우라늄 목걸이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만들어요. 예. 그것도 이제 앞에서 주문해서
우라늄을 앞에서 팔아요?
얼마에 샀어요 그거?
삼십오 달러.
그걸 십억에 판다고?
아니 근데 이제
아니 원래 예술가잖아요. 원래 예술은 그런 거예요.
어, 약...
약간 예술가 분들이 약간
아니 근데 봐봐, 그림 그린 분들 그 붓값이랑 그 잉크값만 받는 게
그지.
아이, 그거랑
아이, 그거는 그래도
아니 그거랑 이거랑 다른 거지.
다르죠. 이 사람이 큰일 날 사람이네, 이 사람.
이게 로봇이라고 해서 봐줬더니 이거 안 되겠네.
깜짝 놀랐다.
아, 지금도 갖고 있어요?
어 지금 작업실에 가지고 있죠.
삼십 달러에 내놔요.
아니 지금
내가 살게 그거는.
아니 형, 좀 얹어줘야죠 그래도.
어 그렇죠.
아, 그래?
칠십 달러.
어.
세관 또
그 실제 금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아,
아, 그래요?
아,
금값 정도면 이십만 원.
예.
아.
음.
금값 더 해줄게요, 금값.
네.
안 팔아요.
<laughs> 예.
아, 오늘 갖고 한번 나오.
자, 사십칠 회 엠배지의 주인공 허준 씨가 첫 번째 히든카드를 오픈할 잡식남을 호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걸려가지고. 네. 첫 번째 히든 카드를 오픈할 잡식남은 정영진 씨입니다.
접니까?
네.
네. 미래 반드시 있어야 하고 지금도 이미 현재 진행 중인 그 기술.
히든카드 오픈.
사랑 고심. 우리 송 선생님,
예.
네.
어, 사랑해 보셨나요?
사랑을 함부로 말을 하지는 않는데 네 지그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그시.
네.
최면술사처럼.
관계, 인간관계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들어가 봅니다.
위험한 것 같아.
처음 그녀를 만난 날 기억나시죠?
네.
손 잡을 것 같아, 좀 있으면.
무릎 꿇었었나요?
어, 아니요.
고백을 처음에 받아줬나요?
고백을 둘 다 서로 하지 않았습니다.
됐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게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어요.
너무
커뮤니케이션 자체가 힘들어요. 너한테 내가 사랑한다는 말을 해도 이제 사랑한다는 말이 돌아오질 않습니다. 에?
아, 시끄러워. 본론 들어가라고. 아, 어디까지 갈 거야. 계속 듣고 있는데.
그래서 이 사랑봇을 통해서 자신의
아이고.
아, 더워.
육체적 외로움을 위로받을 수 있는 세상이 이제 곧 눈앞에 다가왔다.
네. 사실 근데 약간 이해도 가는 게 이런 쪽 궁합을 보고 속궁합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안 맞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예. 너무 잘 맞아, 얘는.
어, 생각보다 어,
예.
열려 있어.
저 집중적인 단어들을 많이 하죠.
야, 아, 그래.
뭐 똥, 뭐 속궁합 이런 얘기들은 쉽지 않은 얘기들인데.
아, 그러니까.
음, 영화 허라는 영화. 어, 뭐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거기 나오는 그 섹시한 목소리의 여주인공 기억나시나요?